혹시 복수를 위해 매일 쓸개를 핥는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믿기지 않겠지만 이게 한 나라의 왕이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역사상 가장 처절한 복수극이자 위대한 재기의 상징이 된 와신상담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릴게요. 아마 살면서 적어도 한 번쯤은 뼈아픈 실패 때문에 밤잠 설치고 이를 갈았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가요, 바로 그 쓰라린 감정을 어떻게 미래를 바꾸는 강력한 에너지로 승화시키는지 그 놀라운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야기의 무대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천하의 패권을 두고 다투던 고대 중국의 춘추시대. 바로 이곳에서 두 라이벌 국가의 운명을 건 장대한 드라마가 막을 올립니다. 이야기는 시작부터 정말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월나라의 왕 구천이 오나라와의 전쟁에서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아요. 그리고 승리한 적국의 포로가 되어서 왕의 자리에서 노예 신분으로 추락하는 최악의 굴욕을 맛보게 되죠. 하지만 있잖아요. 역사는 바로 이 절망의 순간이 모든 것의 진정한 시작이었다고 말해줍니다.
가까스로 풀려나긴 했지만 구천은 평범한 방식으로 복수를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살아있는 기록지처럼 삼아서 매일, 매 순간 패배의 치욕을 되새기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길을 선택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요. 스스로에게 벌을 주는 게 아니었어요. 딱딱한 장작의 고통과 쓸개의 쓴맛은 그에게 패배의 기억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게 만드는 강력한 각성제였던 거죠. 그러니까 육체의 고통을 이용해서 정신을 더 날카롭게 벼리는 무서울 정도의 자기 단련이었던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수없이 바뀌는 그 긴 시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이 고통을 반복했다는 거잖아요. 와, 이건 보통 사람의 의지를 아득히 뛰어넘는 목표를 향한 무시무시한 집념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구천이라는 한 개인의 처절한 이야기는 시대를 뛰어넘어서 우리 모두가 사용하는 하나의 단어가 됩니다. 그의 행동이 글자 그대로 역사에 새겨진 거죠.
네, 바로 와신상담입니다. 글자 하나하나가 구천의 행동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와는 눕다, 신은 뗄나무, 상은 맛보다, 담은 쓸개. 이 네 글자가 합쳐져서 뗄나무에 눕고 쓸개를 맛본다. 그의 그 핏빛 복수 준비 과정을 이보다 더 완벽하게 보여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끔찍한 자기 단련은 무려 십 년 넘게 계속됐습니다. 강산도 변한다는 그 긴 세월 동안 단 한순간도 목표를 잊지 않았던 그의 인내는 마침내 거대한 오나라를 무너뜨리고 역사를 뒤바꾸는 완벽한 승리로 돌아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이천오백 년 전에 낡은 복수 이야기가 오늘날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와신상담은 이제 단순한 복수로 넘어서서 훨씬 더 깊고 넓은 의미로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과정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비슷한 다른 사자성어들이랑 비교하면 그 차이가 명확해지는데요. 절치부심이 이를 갈며 분노하는 감정에 권토중래가 다시 돌아온다는 결과에 초점을 맞춘다면 와신상담은 목표를 위해 묵묵히 고통을 견디고 준비하는 그 길고 외로운 과정 자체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와신상담의 모습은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사업 실패 후에 재기를 노리는 창업가, 중요한 시험을 앞둔 학생, 부상에서 돌아오려는 운동선수. 이들 모두가 각자의 장작과 쓸개를 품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은 뭘까요? 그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과정이 가진 엄청난 힘입니다.
네, 이 문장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와신상담은 단순히 고통을 참는 게 아니에요. 굴욕적인 실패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아서 미래의 성공을 위해 끈기 있게 준비하는 것, 바로 적극적인 인내의 상징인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좌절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원대한 목표를 위해 매일 아침 당신을 일으켜 세우는 당신만의 장작과 쓸개는 과연 무엇입니까? 한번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